네, 오늘은 6월 27일 화요일 연중제 12주간 화요일입니다. 연중제 12주간 화요일 독서는 어제 이어서 창세기 13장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딴살림 하는 거죠. 네, 갈라서게 됩니다. 네, 너희끼리 서로 싸우니까. 시편은 화답송은 시편 15편 주님 당신의 천막에 누가 머물리이까? 누가 당신의 성막에 머물리이까? 복음은 마태복음 7장 6절 이하. 네. 자, 그러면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3장, 네, 아브라함이 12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옵니다. 네. 롯을 데리고 네, 그러다가 기근이 들어서 이집트까지 갔다가 네, 다시 이집트를 떠나 네겝 지방으로 올라옵니다. 네. 그래서 아브라함이 점점 부자가 되었죠. 아브라함이 큰 부자였고, 그리고 롯도 양가소와 천막들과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들이 함께 살기에는 너무 좁았다. 너무 좁았다기보다는 자꾸 싸웠다. 그들의 재산이 너무 많아서, 그들의 재산이 너무 많아 같이 살 수가 없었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의 아버지 테라입니다. 테라. 테라가 아들 셋을 뒀는데, 큰아들 아브람, 둘째 아들 나호르, 셋째 아들 하란. 사람 이름 하란이에요. 근데 하란은 여기서 죽어요. 죽어. 하란의 아들이 롯이고 딸이 밀카입니다. 그래서 셋째 아들이 하란이 아버지보다 먼저 죽어서 우르에 묻힙니다. 묻어놓고 딸은 작은아버지한테 시집가고 롯은 큰아버지한테, 큰아버지하고 함께 삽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이제 이렇게 조금 줄여볼까? 자, 그래서 이제 출발합니다. 예, 우르에서 출발해서 예, 아버지 테라와 큰아들 아브람, 그리고 조카 롯, 예, 사라도 가고, 그 다음에 둘째 아들 나호르와 밀카, 예, 나호르와 밀카. 그래서 여기서 출발합니다. 우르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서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안쪽으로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하란까지 갑니다. 하란. 네. 근데 하란에 가서 아버지가 돌아가셔요. 테라가. 그래서 테라를 여기다 모시고 작은 아들이 그냥 여기 머물어요. 작은 아들 나호르와 밀카가 여기 머무릅니다. 나호르와 밀카가 머무르고 여기서 아브라함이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라와 롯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가겠습니다. 자, 하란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으로 다마스커스를 지나서 스캠 그리고 벳엘로 갑니다. 스캠, 벳엘. 자, 그래서 예, 요렇게 이쪽으로 요렇게 해서 스캠을 지나서 벳엘로 옵니다. 벳엘. 그리고 기근이 들어서 이제 그리고 이 네겝 지방에 머물러요. 그러다 기근이 들어서 이제 이집트로 갑니다. 이렇게 롯과 함께 갔다가 다시 롯과 함께 이렇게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카데스 바르네아는 이쪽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벳엘로 갔다. 그죠? 그죠? 예. 벳엘까지 이집트를 떠나서 네겝을 지나서 벳엘까지, 네겝을 떠나 벳엘까지 갔다. 그런데 그들이 함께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조카를 불러갖고 우리가 한 혈육이 아니냐, 너와 나 사이에 또 내 목자들과 너 싸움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싸움. 그래서 광야니까 네가 가라. 온 땅이 네 앞에 펼쳐지지 않느냐. 갈라져 나가라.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네가 왼쪽으로 가면 삼촌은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삼촌은 왼쪽으로 가겠다. 온 땅이 네 앞에 펼쳐 있다. 네가 먼저 결정해라. 그래서 롯이 요르단 들판 여러 성읍에 살다가 소돔까지 갔다. 소돔과 고모라, 소돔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은 주님이 가라는 대로 가는 거 있죠. 눈을 들어 내가 있는 곳 동서남북을 봐라. 내가 보는 땅 모두 보고 있는 이 땅을 너와 너 후손에게 주겠다. 이게 이제 땅 문서죠, 그죠? 내가 너의 후손을 땅의 먼지처럼 많게 하겠다. 땅의 먼지를 셀 수 있는 자야만이 후손을 셀 수 있다. 예. 자, 가로 세로 질러가 보라. 얼마나 많은가. 땅의 먼지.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겠다. 예. 그래서 아브라함은 헤브론으로 갔다. 헤브론. 자, 그래서 헤브론으로 가야죠, 그죠? 예. 그래서 헤브론이 요 아래에요. 예. 벳엘로 갔다가 다시 요 밑으로 헤브론으로 요렇게 내려갑니다. 아브라함은. 예. 그런데 이제 롯은 벳엘에서 헤어져서 이렇게 해서 소돔으로 갑니다. 소돔 쪽으로, 요 아래쪽으로 소돔. 여기가 소돔. 네. 소돔 지방으로 또, 네, 이렇게 가게 되었다. 네. 요 지도는 우리 성내베드로 형제님이 자료를 밴드에 여기만 또, 요 자리만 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페이지만. 네. 자, 그래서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참나무 곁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거기서 주님을 위한 제단을 쌓았다. 오늘 독서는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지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의 소돔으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가라 한 땅으로 갔는데 헤브론에 머무르게 되었다. 헤브론. 자, 시편은 시편 15편 주님 앞에 나아갈 깨끗한 마음. 주님 앞에 나아갈 깨끗한 마음.
주님, 당신의 성막에 머물이 누구이리까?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성전에 머무르고 누가 성막에 머무를 수 있습니까? 흠없이 살아가는 사람, 흠없이 살아가고 의로운 일을 하고 마음속 진실을 말하는 이, 혀로 비방하지 않고 제 친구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이웃에게 모욕을 주지 않는 사람. 네. 그는 악인을 업신여기고 콩사탕하고 절대로 놀지 않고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하고 어울리는 사람. 네. 또 중요한 거, 손해 나는 맹세라도 안 받고, 손해봐, 그냥 손해봐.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놓지 않는 사람. 무죄한 이에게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 이를 실행하는 사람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리라. 이와 같이 하는 사람은 쓰러질 리 없으리라. 주님의 성막에 머무를 깨끗한 영혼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5, 6, 7장에서 7장 산상설교. 예. 어제 남을 심판하지 마라. 예. 그래야 심판받지 않는다. 묵상하셨습니다. 너희가 남을 심판하는 그대로 너희도 심판받을 것이다. 너희가 되지라는 그대로 너희가 대받을 것이다. 너희는 어찌 형제의 눈 속에 티는 보면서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 전봇대는 깨닫지 못하느냐. 먼저 자기 눈 속에 들보를 빼내고 형제의 티를 빼내라. 오늘 복음 말씀, 거룩한 것을 보물을 개나 돼지에게 주지 마라. 그들은 고귀한 가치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짓밟고 돌아선다.
거룩한 것을 개돼지에게 주지 마라. 7절. 7절은 오늘 복음이 아니지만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자, 청하면 청하라. 주님께서 주실 것이다. 찾아라. 얻을 것이다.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똑같은 내용이 루카복음에 있는데 루카복음 주님의 기도 다음에 있죠. 예. 끊임없이 청원기도를 하라. 그런 내용이고, 예. 마태복음에서는 7장에 들어 있습니다. 자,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누가 돌을 주겠냐? 생선을 청하는데 누가 뱀을 주겠냐? 너희는 악하면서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데 선하신 하느님께서 얼마나 좋은 것을 주겠는가? 청하는 이에게. 그리고 루카복음에서는 얼마나 좋은 것을 주겠는가. 그리고 맨 끝에 성령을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마태복음에는 성령을 뺐죠. 자, 그 다음에 12절 황금률. 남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남에게 해주어라. 남이 나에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오히려 상대방에게 해주어라. 남이 나를 인정해 줬으면 좋겠다. 먼저 인정해주고, 남이 나를 칭찬했으면 좋겠다. 먼저 칭찬하고, 남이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다. 먼저 사랑하시오. 인정받고 칭찬받고 사랑받고. 받고 싶죠, 그죠? 예. 받기를 바라는 그대로 오히려 먼저 상대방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황금률이다. 황금률. 동양에도 똑같아요. 동양에서도, 예. 이것이 쓰여지기 몇백 년 전에도 남에게 바라는 그대로 상대에게 주시오. 황금률 그대로 똑같습니다. 자, 13절 너희는 좁은 문으로 험한 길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힘들고 어려운 그 길을 선택해라. 멸망으로 가는 문과 길은 넓고 널찍해서 많은 사람이 들어가. 네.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은 험하죠. 예.
그쪽으로 가는 사람이 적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래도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힘들고 어려운 삶이죠. 예. 여기서는 좁은 문이라는 단어로 표현했지만 고난과 역경과 힘든 길입니다. 그 힘든 그 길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이다. 자, 오늘 연중제 12주간 화요일을 맞아서 창세기 13장, 마태복음 7장 묵상해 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주지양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